이렇게 써봤어요. 이렇게 써봤어요. 짜잔! 요새 핫한 리틀샷. 아, 리틀샷이구나. 리들샷. 리들샷. 다이소 리들샷입니다. 다이소. 제가 이렇게 두 군데 다이소에 가서 샀어요. 내돈내산입니다. 그렇게 보면 삼천 원이에요, 다. 근데 이제 지금 오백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오백이라는 게 새로 나왔대요. 오백, 이것만 오천 원. 이게 백, 이백 되니까 오백을 더 비싸게 받는 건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게 오백이 들면 니들샷이 더 많이, 리들샷 이, 이 핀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서 비싼 거 아닐까 싶어요. 뭐 어쨌든 이게 정말 요새 정말 핫하거든요. 되게 좀 재밌었던 게 이걸 사러 갔는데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것만 파는 데가 있었는데 요렇게 새로운 버전 요거만 꺼내주시는 거예요. 이런 게 나왔다 새로. 그지? 이런 게 나왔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다 주세요. 그래서 요걸 다 산 거예요. 그렇게 산 게 바로 요거, 요거, 요거. 그래서 보면 facial 오백, 요게 오천 원이고 나머지 다 삼천 원. 리들샷 에스 오십, 뭐 lifting, radiant, repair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나와 있고, 지금 원래 기존에 나와 있던 게 요게 앰플 백하고 삼백. 요거 이게 지금 핫하거든요. 요것도 하나에 삼천 원씩. 그래서 있는 거 달라고 해서 두 개, 세 개 샀어요. 이거 제가 이걸 왜 샀냐? 진짜 앰플 이걸 써도 괜찮은지 좋은지. 왜냐면 가격 대비 정말 최고거든요. 지금 이게 삼천 원밖에 안 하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뭐 다른 브랜드를 뭐라 하는 거 아니지만 이게 이지듀에서 나온 이게 샷이에요. 니들샷. 니들샷이고 요거는 롤러대. 그래서 이거, 이거 되게 많아서 지금 제가 그냥 보여드리는데, 이거는 뭐냐면 니들 이렇게 굴려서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굴려서 하는 거. 요 두 개 들어있거든요. 요 가격은 아마 찾아보시면 아실 텐데, 요 사이 여기에 요렇게 작은 니들들이 있다고 해서, 왜 이거 안 뜨냐면 진공으로 했다 쓸 때 뜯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되고, 또 이거를 끼어, 끼어서 돌리는 롤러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롤러대 끼고, 롤러대에서 지금 촬영 중이에요. 롤러대에다 이렇게 껴가지고 이걸 쓰는 거거든요. 저 이거 지금 조금 그 이지듀 앰플 쓰면서 많이 썼어요. 이지듀 앰플 그거 아시죠? 그 한가인 해가지고 나왔던 하면서 요거까지 그 이지듀 기미 앰플 요렇게 해서 지금 쓰는 게 이 돈이 엄청 비싸요. 요거 하나에 만 오천 원? 뭐 하여튼 그런 버전이고, 이 니들은 하나에 이만 원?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가격은 좀 저렴하게 사면 더 살 수 있지만 그 정도의 가격대로 지금 이런 요 롤러대는 요 롤러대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다이소에서 이렇게 리들샷이 나왔대. 근데 이거는 삼천 원이래. 뭐 오천 원짜리 새로 나오긴 했지만. 그래서 제가 어 그렇다면 얼마나 좋은 것이냐 해서 써볼 필요가 있죠. 근데 너무 신기했던 게 제가 요 앰플 사러 갔더니 그 이거는 매대, 그 매대에서 안 팔아요. 다이소 매대에서 파는 게 아니고 그 카운터에 가서 요청해야만 준대요. 이게 브이티에서 그렇게 판매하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냥 거기 매대 아니고 가서 물어보셔야 될 거고, 어쨌든 물어봤는데 요거 이제 요 가게였던 것 같아요. 요 대치동 다이소에서 요 <laughs> 제가 물어봤어요. 요거 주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분도 어쨌든 여성이셨거든요. 여성이고 한 오십 대 분 정도 되시는데 그분이 저한테 효과 있어요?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저도 처음 사봐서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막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샀는데 제가 이거를 써봤어요. 요 두 개를 써보고 지금 언박싱을 하는 건데 지금 요거까지는 안 썼는데 그냥 개인적으로는 이거보다 이게 조금 더 따끔따끔해요. 이거보다 이게 더 따끔따끔하겠죠? 이렇게 생긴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섯 개가 들어있는데 지금 제가 하나를 썼으니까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요렇게 포장이 돼 있어요. 요렇게. 근데 이게 지금 좋다고 막 나오는데 피부가 사실은 피부 안까지 뭔가에 영향을 제공하는 거는 어려워서 왜 기기 같은 것도 많이, 저도 기기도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나? 여러 가지 기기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요렇게 여기 하나 더 있어요. 하나는 제가 썼고 요렇게. 요게 뭐냐면 리들샷이라는 요 핀 같은 게 요, 여기 앰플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걸 문질, 얼굴에 이렇게 짜서 문지르면 그게, 아, 요거, 요거 짜서, 짜서 보여주는 걸 저 옆에다 제가 달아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 옆에다 살짝 달아드릴게요. 그래서 짜서 약간 문지르면 어떤 느낌이랄까. 따끔따끔해요. 그러니까 왜 이걸로 제가 롤링, 롤링 했을 때도 따끔따끔은 한데 이게 더 따끔따끔해요. 왜냐면 이거는 요 안에 핀이 들어있으니까. 근데 이제 핀이 요거는 백이어서 조금 약하게 들어가 있는 건지 그건 모르겠어요. 제 느낌으로는 요게 조금 더 강한 핀이 들어있는 것 같고, 많이 들어있다기보단 조금 더 강한 핀? 그러니까 여기 보면, 요, 여기 보면 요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는 백까지, 여기는 삼백, 그리고 이제 오백까지 요게 나온 거거든요. 아까 오백 어딨죠? 여기 오백. 좀 지나면 칠백, 구백도 나오겠네요. 여기 보면, 그쵸? 요 그래프 보면 지금 여기 그래프 해보면 여기는 백이죠. 여기는 이제 삼백이죠. 여기는 이제 오백이죠. 여기 칠백도 나오고 구백도 나오잖아. 요 그래프를 보면 근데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앰플 포장이 돼 있으니까 저렴한 거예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앰플들이 이렇게 막 주사기에 꽂고 이 주사기 포장값만 엄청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것들은 엄-, 엄청 쉽게 포장하고 비용도 많이 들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보단 진짜 이런 센스가 좀 진짜 잘 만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걸 발라봤어요. 제가 이걸 발라봤는데 발라본 결과, 어, 결과의 before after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저는 before after는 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얼굴을 해가지고 저는 얼굴을 하기가 그래서 안 하니까. 그런데 이 결과 이게 이게 따끔따끔해서 안에 흡수가 되는 느낌이 좀 있고, 이 삼백도 마찬가지예요. 이 삼백 앰플도 보면 이 색깔이 약간씩 점점 진해지는 거예요. 이 초록 좀 진한 색이죠. 이렇게 삼백은 또 화이, 이거는 조금 흐린 색이고 삼백은 이런 디자인도 참 잘한 것 같아요. 조금 더 진한 색으로. 그렇게 따지면 오백은 또 더 진한가? 오백을 한번 뜯어볼까요? 삼백은 이런 색. 그러면 오백은 오백은 또 어떤 색일까요? 그래서 이게 진짜 브이티에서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아이디어를. 이렇게 안에 들어있고 색깔이, 아니, 오백은 약간 이 색을 흰색으로 바꿨네요. 텍스트 색을. 그쵸? 이 초록보다 좀 더 진한 색이긴 하고, 진한 색으로 가면 이렇게 검정 글씨가 잘 안 보이니까 화이트로 했나봐요. 음. 근데 어쨌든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느낌, 느낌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이 백을 한번 써보시고 피부 타입이 진짜 다 다르거든요. 백을 썼는데도 엄청 따끔거릴 수 있어요. 저는 피부과를 많이 안 가서 뭐 레이저 이런 거 많이 안 해가지고 지금 삼백을 발랐어도 괜찮았거든요. 오백을 바를 때는 어쩔지 모르겠지만 피부가 얇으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삼백 바르면 아, 많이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삼백은, 삼백 발랐을 때 좀 따끔따끔한 느낌이 있긴 했지만 그렇게 아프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 나름대로는 십 대, 삼십 대 이상, 오십 대 이상이 아닐까 라는 그냥 혼자의 생각을 했습니다. 어린 피부, 한 중간 피부, 그다음에 좀 강한 피부의 정도를 말하는 게 아닐까 싶고, 제가 지금 이걸 어, 어, 요, 여기다 하는 것도 지금 잘 풀러봤는데, 이거 말고 저는 이것도 새롭게 나온 것도 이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건 또 뭐의 효과가 좋은 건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리프팅이래요. 리프팅. 여기는 기미랑, 기미랑 화이트닝이었던 것 같은데, 주름, 그러니까 주름하고 미백이었고, 여기는 뭐라고 써있나요?
이건 무릎, 이것도 미백 주름 개선. 근데 어쨌든 요렇게 시리즈로 됐어요. 콜라겐은 조금 촉촉하게, 글루타치온은 이것도 피부 이게 재생 비슷한 거고, 이지에프도 사실 그런 거고, 펩타이드도 그런 거겠죠? 요새는 이렇게 어려운 말들이 많아요. 그쵸? 잘 모르겠네요. 요것도 써보려고 그냥 달라고 한 거고, 제가 이제 이거를 다 써보긴 할 텐데 이걸 하루에 하나씩 정도 쓰는 거고, 얘였나? 오백이었나? 응. 오백은 어떻게 쓰랬지? 매일매일 쓰지 않게끔 하는 게 있었거든요. 어, 여기. 여기는 삼 일에 한 번 하는 거고, 삼백도 삼 일에 한 번 하는 거예요. 요것도 강력하니까. 그리고 얘는 하루에 한 번. 조금씩 조금씩. 그게 이제 그런 거지. 매일매일 해서 좋아질 것이냐, 삼 일에 한 번 해서 좋아질 것이냐. 가성비로 따져볼 땐 이런 거죠. 얘 매일 하면 육 일 쓰는 거죠. 얘는 삼 일에 한 번 하면 삼, 육, 십팔. 십팔 일 동안 쓰는 거고, 이거는, 그러면 이걸 사가지고 계속 쓰는 게 훨씬 더 저렴하긴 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삼 일에 한 번, 이것도 삼 일에 한 번이라면 오백이 삼 일에 한 번이라면 이것보단 또 이게 가성비가 좋아요. 이거는 삼천 원이고 이건 오천 원이니까. 뭐 계산을 하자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엄청 사고 지금 아이고 다 풀러나가지고 이게 좀 그런데 이것도 그냥 뜯어볼까요? 이왕 뜯어본 거 궁금하세요? 궁금하시다면 이것도 제가 지금 뜯어보죠. 섞인 거 나중에 다 풀러서 섞어보면 되니까. 요것도 여섯 개, 여섯 개씩 들어있고, 얘는 또 파란색이네. 얘는 파란색. 얘는 또, 얘는 보라색이죠? 얘는 또 보라색. 이지에프 에센스는 또 보라색. 그리고 얘는 핑크색. 아, 이거 정리하려면 또 좀, 좀 귀찮긴 하고. 핑크색. 핑크색. 그리고 얘는 노란색이죠? 노란색. 글루타치온. 글루타치온이라고 요새 광고 많이 하던데. 이런 식으로 다양한 색깔이 있어요. 정신이 하나도 없네. 그래서 요렇게 요 내용들은 다 사실은 뭐, 뭐 시카, 이거 리들샷 에스오는 시카 성분 탄력을 준대요. 그리고 이건 글루타치온은 맑고 윤기 색감을 이렇게 해준 거고, 얘는, 얘는 탄력함, 탄력감, facial이니까. 그리고 얘는 이지에프는 재생일걸요?
어, 성분. 매끄러운 피부로 해준대요. 어. 얘네들은 다 뭐예요, 그러면? 거친 피부. 그러니까 부드럽게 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다이소에서 flex 했습니다. 다이소에서 이만큼 산 게 지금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이니까 삼만 이천 원. 사실 이거 리들 하나 사는 값밖에 안 될 거예요. 근데 이렇게 사서 한번 써보고, 근데 이제 너무 과한 얼굴에 그렇게 과하게 하면 또 그렇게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너무 과하게는 하지 마시고 적당하게 해보십시오. 저 너무 막 샀나 봐요. 그래도 재밌으셨다면 됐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사서 오픈해 보겠습니다. 그럼 우리 안녕.